청자, 순덕이 고생도 많이도 했죠. 그래서 내가 열아홉에 내가 전남대학교를 갔는데 그때는 일 년에 요즘은 뭐 백 명, 이백 명, 막 천 명 되어불지. 열아홉에 전남대학교 갔는데 우체 가대를 보니까 그때 대학교 좀 갈만합니까? 접니까?
어.
그리고 촌에서, 촌에서 광주 서중학교를 들어갔어.
충분하죠? <laughs> 촌에서는 충분. 어,
궁구로 불었어.
세상에 머리도 무지하게 머리도
들어간 거 좋았네.
예, 예.
좋았네.
궁구로 불었어. 촌에서 서중학교로 들어가기가 쉬워요.
군에서 한 명, 한 명, 한 명 정도.
아이고 군에서 하나 두 하나 두 명 있을까 말까.
바로 궁구로 불었어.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촌에서 손주 엄시 없이 기른 새끼라고 얼마나 곱게 곱게 했는데 서중학교를 떨어져 버렸어.
아,
그래갖고 보성중학교를 일 년을 댕겼어. 그때 우리 아버지는 금융조합을 댕겼어.
음,
그때 세상에 금융조합이면 나이 좀 자신 분은 알아. 얼마나 좋은 직장이야.
음.
왜? 일본 놈들이 여기 와서 모든 것을 이 착취해가는 세상이니까. 그때 은행이라고는 일본 놈들의 은행이에요. 그것이 금융조합이. 우리 아버지가 그거를 다니셨어. 아, 그래가지고는 이제 전남, 저, 보성중학교를 떨어져 불고, 기어이 아버지 이제 오기로, 또 광주서 학교. 그 다음에 학교가 괜찮은데 어디요? 서중 다음에.
동,
예?
동중, 광주 동중,
동중, 동중, 동중, 동중,
아, 동중. 그럼 나는 북중학교가 더 좋다고 말을
네. 동중, 북중, 그렇죠.
동중 북중, 동중 북중 같아.
그랬어. 어, 어. 그래갖고 나 북중학교를 이제 전학을 했어.
음.
그때 교장 선생님이 이상령 교장 선생님, 교감이 김태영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서사봉 담임 선생님.
이제 그분들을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저러고 외우고 계시네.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이었어.
세상에.
그래 거기서 다니고, 그런데 이제 엄벙덤벙 다닌 것이 전남대학교를 갈 전대가 그때만 하더라도 학교 안에가 마을이 있었어.
네.
그러고 묘지가 막 여기저기 막 있었어. 근데 깔끔하게 묘지를 해놨더라고. 이라고 내가 사분 걸어도 괜찮아요?
예.
음.
예?
예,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눈에 띄게 미인들이 좀 있은 게 내가 그냥 이,
어차피 제가 드린 말씀인데 이제 사장님 직접 해주시면
아, 나는 여자만 보면 이렇게 얘기가 많은 거야. 왜 그럴까? 그것도 병이지.
좋은 말씀.
아직 건강하신 거예요.
병이라고 하면. 그런데 눈에 확 들어와. 너무 깔끔하게 해놨어.
아하.
그래서 우리 어머니 산소도 저렇게 좀 해놓으면 쓰겠다.
아.
열아홉 개 철이 들만 하대. 그때부터 묘목 갔다가 뽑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어머니 산소 주변에다가, 산소 주변에.
아. 세상에.
그런데다가 이제 내가 그때 또 은행은 들어가기가 쉬운 데 아니었어요.
아, 진짜 어려웠죠.
그때도. 그때 꽤나 어려웠어. 아, 그래갖고 우리 과에서 은행에 나 혼자 들어갔는데, 그래갖고 순천으로 발령이 났어. 순천. 야, 발령이 안 나야 하는데 순천으로.
이게 가깝.
그래갖고 거기서 가신한테 코 끼갖고 장가 가버렸잖아.
<laughs> 어머님 들으시면 어쩌라고.
아, 그래갖고 순천이 그 원예 그런 것이 정원이 음. 잘 되었습니다. 기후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 눈에 상록수, 그렇게 제주도 나무지, 겨울에 잎이 안 떨어진 나무처럼. 그런 것만 보면 갔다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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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갔다 보면 묘목이 죽고 살고 이러니.
그렇게 하셨구나.
그리고 이제 나를 길러주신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는 정월 초 여덟에 날 가셨는데 유월 달에 오셨어요. 근데 우리 어머니하고 동갑이야. 스물여덟에. 근데 그 양반도 복이 없어갖고 시집을 갔는데 한 서너 달 만에 남편이 폐병으로 죽어버렸어. 그때만 해도 폐병이 흥에 빠져갖고. 그래갖고 집에 있었는데 우리 고모님이, 우리 어머니가 참 예뻐했단다 보시고. 그래갖고 여든두 살에 가셨거든, 우리 어머니. 그런데 이제 밭, 그 밑에 밭이요. 거기다 자꾸 깨도 심고 고추도 심고 촌 노인들이 그러네요, 욕심으로. 보내갖고 딸내들 또 집에 보내고 어머니가 이제 오셔갖고 딸 둘 아들 하나만. 하지 말아라 돋보해. 그때 내가 팔십 년도에 광주시청 옆에 경향로 지점. 거기 내가 지점장을 할 때야. 지금으로부터 딱 사십 년 전이지. 그때만 해도 지점장 할만했어. 막 용돈도 막 들어오고 그랬어. 무엇이라고 기사가 빗방울 떨어지면 우산 받치고 문 열어주고 문 닫아준 세상이 호랭이 담배 묻던 시절이야. 요즘은 어디가 그런 세상이 있겠어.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밭에서 나를 키워주신 어머니가 그런 걸 심어. 어머니 그거 하지 마시오. 아들은 은행 지점장이라고 하는데 나이 보면은 그 흉거리요. 흉거리 되겠죠? 예.
예.
하지 말라고 사정을 소용없어. 그래 애따 모르겠다라고 단감나무를 한 육백 그루 갖다 심어봤어.
음.
내가 퇴직을 하면은 이거는 갖고 괜찮아겠다. 그때 나도 이제 올라가서 올라가서 상무이사야 그때는. 아, 이렇게 상당히 그짝 동네에서는 상당히 좀 끝발이 좀 있는 판, 판이지. 그럼 퇴직하면 좀 벌으면 그랬더니 요즘 우리 감 입에 들어온 거 농약 몇 번이나 해야 먹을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십 번이요.
너희들 너무나 거짓말 빵이 크다.
여덟, 아홉 번. 아홉 번.
열 번을 해야 해. 아홉 번, 열 번은 해야 입에 들어와.
음.
그러면 감이 농약 속에서 목욕을 하고 나와야 먹는 거거든. 장난이 아니다. 그냥 좀 해봤더니 아니다. 그럼 뭐이냐? 또 갔다가 어머니 산소 이제 그럼 나무가 옆에 그렇게 갖다 꽂고 또 다른 데서 있으면 또 갖다 꽂고 밭에다 막 심어놓은 거예요. 그거에 오늘의 이제 저런 것이 되다 보니까 전라남도 도에서 돈 더디 것이 갖고 민간 정원이라는 것에서 처음에 공쑥섬 하고 당항의 뭐 죽화경 여기가 이제 민간 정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군에서 아 우리 군 같으면 우리 요 득량 초암정원도 충분하다. 그러고 이제 이것이 된 것이 오늘의 이제 이렇게 되고 저 선생님 언제부터 알았어요? 저 선생님? 저 미남 선생님
오늘 됐습니다.
오래됐어요.
오늘 됐습니다.
오늘?
예.
예. 너무너무 우리 전남도에서는 이 우리 그 자원 아름다운 그런 것을 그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가장 많이 앞장서서 좋은 표현을 해주신 분이 바로 저분이에요. 응? 그래 이제 이런 것이 막 입에 입소문으로 입소문으로 이제 들어요. 저 앞에 그림 보셨죠?
예.
저런 큰 그림 어디서 봤어요? 못 봤어요?
맞습니다.
못 봤죠?
음.
요즘 젊은 분들은 저렇게 안 해요. 옛날 사십 년 전에 그랬던 작품이에요. 응? 그때만 하더라도 저런 그림을, 그럼 여기 있는 그림 모두 여러분들이 관심, 전부 그래도 우리 이, 이 호남 지방에서는 최고의 걸작들만 다 있는 거예요. 이 전부 요, 저 시외 해만이라 저것도 학정이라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자기가 제일로 글씨를 잘 쓴다고 하는 분이요.
음.
학정 이도능 선생 알죠?
음.
알았어요.
어, 얼마나 대단한 분입니까? 자기 나름대로. 근데 저것을 누가 갖다 냐면 예, 광주시 예, 교육감이었던 예, 안,
어,
아, 안순이?
안순이. 안수.
안순이.
아, 안순. 맞아, 안수.
안종일 씨, 안종일 선생님하고 광주시의 부의장이었던 안성래.
안종일.
아, 저 축게 들고 여기 왔어.
음.
축게 들고. 응? 나 뭐 회장입니까? 어, 뭐 김재기 이 회장 그래갖고 딱 그랬다. 아, 이거 전부가 뭐 좀 저것도 우리 이 남한에서는 초서로는 최고란 설주 선생이에요, 저거.
음,
설주 선생님. 충효 정가 근근 지시라. 응? 그러고 저, 저 글, 글씨도 술재 선생님은 광주시 부시장 하셨던 분인데, 이 수정, 이 수정풍지 여기 부르라.
그 이게 글씨들이 죽이더라고.
여기 불자 양친대라. 나무는 가만히 써 쉬고 싶지만은 바람이 가만 놔두지 않아. 응? 이제 자식은, 응? 이제 좀, 좀 주변 정리하고 부모한테 좀 잘해보려 하는데 부모가 기다려줘 안 기다려줘?
안 기다려줘. 안녕히 가셔버려.
다시 해보라. 응? 기가 막힌 얘기야. 기가 막힌 얘기야. 아, 여기는 옛날에 어머니, 할머니가 얻어 쓰셨던 옛날에 방장 저런 거 전부 두드려서 만든 거예요.
방.
시험 망치로 두드려서. 응? 요즘 어디다 저런 거 있겠어요? 응?
관리를 너무 잘하시네요.
저 매화는 누가 누가 됐습니까?
예?
관리를 너무 잘하셔서 부지런, 부지런하시.
관리. 그러니까 이제 저런 거 뭐냐면 이런 문고리도 그냥 예사롭게 잡은 것만이면은 스물여덟에 가셨던 우리 어머니 요 체온이 남아있어. 나는 나에게는 이거 아무 이거 요즘 젊은이들이 봤을 때 이거 집이요 뭐요 얼마나 좋은 아파트가 많은데 그냥 나는 이걸 달았을 때마다 우리 어머니 우리 할머니의 체온을 느끼니까. 어? 그리고 아까 저 앞에서 이제 읽어보셨지만 요 소철 있죠. 앞에 소철.
응.
강주에서 소철 노지에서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백 퍼센트 죽어요.
어려워.
제주도가 아니면 안 돼요. 저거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육십일 년 되었어요.
오,
아,
그때 요만한 것을 이불로 싸다시피 겨울에는
어,
아,
싸다시피 해서 내성을 기른 거예요.
그렇죠.
적응을 하게끔. 이제 이게 버려요. 요즘 기후에 이게 버린 거예요. 이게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노지에서 소철을 보는 거죠. 그 종로 이거 몇 년이나 되었겠어요? 야자수 그늘에 이거 야자 사촌이거든. 몇 년이나 되었겠어요?
한 사오십 년? 한 삼십 년 됐겠어.
뭔 놈 성질이 그렇게 봐요. 오십 년이 되었어. 저 나무가 저기 저 종로 저 보이죠? 저게 내 열아홉 살 때 대학 기념수요.
어,
음,
대학 입학 기념으로 지금 세워진 나무라 이 지붕 위에 보이는 종려나무가
예, 예. 저것이, 예, 예.
어,
지금 내가 여든두 살이니까 생각을 해봐요. 저
그때
세상에 그렇게 되냐.
전부 다 하나하나에 전부
대학교, 대학교 가면서
음.
사연이 서려 있어.
이렇게 기념으로 <laughs> 제가 그때 당시에,
예, 이제 그러고는 이제 우리
기념식수.
그때 당시에 저는 신기가 좀 어려웠을 텐데,
애기들 낳으면은 또 이렇게 내 기념수라고 또 이제 그런 의미를 좀
기념식.
예.
붙여놓으면은 좋죠.
저기 담장에 있던 그 넝쿨이 마삭인가요? 뭔가 마삭이죠?
마상, 예.
아, 마삭이 음, 완전히 오래된 마삭이고,
아주 향이 좋습니다. 그리고 거시기 저 우체요. 요 김밥을 나는 혹시 오신 분들 조금 서운한 분들, 나도 지금 점심을 안 잡섰거든.
음, 어, 뭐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 나는 선생님 좀 거시 부실한 분 조금 더.
저 매화 옆에 있는 그, 저, 저, 색,
아, 이것은 저 청당이라는 분이 유명한 분이에요. 화가가.
예, 한, 한,
청당이 비파를 그리고
김명재.
비파, 맞네.
아산 조방원 선생 알죠?
예, 예.
우리가 광주 살면서 아산을 모르면 안 되고 아산 조방원 선생이 내화를 쳤어.
곡성, 예, 예. 재밌죠.
이렇게 두
아,
아산하고 청당하고.
거물들이 <clears throat> 그때 그래도
어, 그, 그래서, 그래서 그러구나.
그,
합작, 합작을 해주신 거예요.
어, 어, 글은 누가 썼어요?
어, 그 양반들
그 죄를 저
다, 다 썼어.
썼죠.
죄를 죄를 쓴 사람이 저기 화는 아산 조방원 선생님 쓰셨고 쟤는 저 청당
한, 한 사람이 썼네. 예,
네,
김명재 선생이 쓰셨죠.
예, 예,
쓰고. <clears throat> 그러고 오월 십일 날 오면은,
예. 관산 청수는 누가 썼어요?
예?
관산, 저, 뭐예요?
예. 예. 아, 이제 와서 뭐, 뭐라고 그러던데.
청수 안, 아니고, 청수.
예?
청수는 아니고, 청, 청자만.
천이에요, 천.
예.
천.
예.
저자를 읽은 분은 대단한 분이에요.
서천자. 예, 예,
들청자거든. 예. 관산청청.
예.
대단한 분이에요. 저 다 못 읽어요.
보통 관산 청수한데 청, 청천이라고 하면 누구, 누구 글씨입니까요?
다 걸려요. 예. 송곡 안기동 선생님.
예, 성고, 아,
이렇게.
독자로 전부 써서.
네.
음, 성곡, 성곡 선생, 예,
저, 저짝에 빗지랑 옆에, 예, 경의정명 미약자복이랑 형평무사 경중자득이랑 저것도 이 양반 글씨고, 어, 아주 유명한 양반이에요.
음,
송곡 안기동 선생.
아주 잘 쓰는데, 예, 예.
학정 스승이니까. 학정 스승.
일단 저희들은 이제 식사를 하고 왔고요.
네.
저희들 한번 천천히 한번 돌아보고 다시 나올게요.
올라가십사 하니까 이것이 너무나 많아갖고, 많아갖고, 중간에서.
아, 차분히 좀 주십시오. 또 조금 이따 손님 오신다면서요.
아니요.